김희정 기자가 서울일보 육면에 전합니다. 진도군의 도로 반사경 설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논란이 되고 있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도로 반사경은 교통의 원활한 소통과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 설치되는 시설물로 특히 시야 확보가 어려운 곡선도로나 비신호 교차로에 설치한다고 전하면서, 그러나 진도군에서 설치된 반사경들이 규격에 맞지 않게 시공되어 본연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그 진도군은 우리 그 김희정 기자가 아니면 참 곳곳이 문제고 곳곳이 그 위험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진도의 진도 지킴이 김희정 기자 참 감사합니다. 이유, 이유은지 씨, 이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왜 이게 반사경이 규격에 맞지 않게 시공이 돼서 이렇게 안전과 교통을 소, 소통, 소통을 원활하게 해야 되는데 그걸 그렇게 못 해주고 있는지, 어? 그 이유를 한번 어, 들어보겠습니다. 김희정 기자가 취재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진도군 내에는 열세 개의 전문 시공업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 단위로 보이는 업체에게 전체 물량의 팔십 퍼센트를 몰아주기 식으로 계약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야, 진도 참 진짜, 야, 이거 진짜 뭐 진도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곳이네요. 여기 진짜. 어, 이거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진도군청이 이거 꼭 진도군만 이러는 건지 우리나라의 그 지방자치대가 전반적으로 이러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진도군에는 우리 김희정 기자가 있어서 이렇게 아주 그냥 속속들이 끌로 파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뭐 면봉으로 파는데 보통 기자들은 면봉으로 파냅니다. 근데 우리 김희정 기자는 끌로 파냅니다. 그냥 끌로. 걸리면 죽습니다. 예. 진도군 조심하세요. 끝까지 김희정 기자가 지켜볼 거고 또 우리 서울일보에서 지켜볼 겁니다. 이 업체들은 사업자 등록증의 주소가 같아 사실상 하나의 경제적 공동체로 보인다고 전하며 이는 특정 업체가 편법적인 수의계약을 했다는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고 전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진도군에는 어, 뭐 한 열세 개 전문 업체가 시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열세 개 업체가, 전문 업체가 열세 개가 있는데, 근데 그 가족 단위로 보이는 업체에게 전체 물량의 팔십 퍼센트를 몰아주고 있답니다. 그 반사경 시공 물량을. 그런데 이, 이 업체들이 이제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 개나 줬겠죠. 명목상으로는. A, B, C, D, E, F에서 여러 개 업체에다 줬는데 결국은 이, 이 업체에다 팔십 퍼센트를 몰아준 거예요. 근데 결국은 주소지를 보니까 사업자 등록증의 주소지가 한 군데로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의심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의심 가죠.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이 물량의 팔십 퍼센트를 몰아주는 이런 업체가 주소지가 한 군데인가요? 예. 그래서 이제 의심을 한다 이겁니다. 지금 현재. 이에 대해 다른 업체, 업체들과 국민들은 특정 업체 몰아주기를 중단하고 반사경 설치 현장을 철저히 점검할 것을 진도군청에 요구했지만 진도군청 담당자는 전임자들이 한 일이라 잘 모른다고 하면서 앞으로는 업체를 골고루 일감을 나눠주겠다는 원론적인 답변만 반복하고 반복해 공분을 사고 있다고 김희정 기자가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니, 이게 지금 이 진도군청의 담당자가 전임자가 했죠, 당연히. 그러면 이게 지금 문제가 있으면 감사 청구를 해야죠. 잘 모르겠다. 이러면 다 합니까? 시컨 문제가 생겼는데 전임자가 했으니까 난 모르겠다. 문제가 발생이 되면 그 문제점에 대해서 본인이 책임질 수 없을 거라면 감사 신청을 해야죠. 그리고 업체 골고루 일감을 나눠주겠다? 지금 여기도 업체에다 골고루 일감을 나눠준 거예요. A, B, C, D, E 이렇게 해서 골고루 나눠준 거라니까. 이게 안 나눠진 게 아니라니까요. 골고루 나눠줬는데 그 업체가 다 가족이라는 얘기예요. 의심 간다는 얘기야. 사무실 하나 두고 법인만 여러 군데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골고루 나눠준 거라니까요. 먹먹상. 예. 이 진도군청 담당자 이렇게 직무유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직무유기 감사 문제가 발생됐고 이게 감사거리가 된다고 하면 감사 신청을 해야죠. 전임자한테 인수인계 받는 과정에서 그러지 않겠어요? 예.